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최근 십구 년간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 여러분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삼십삼 회 이십구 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업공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내용에 관하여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이 부동산 실명법이 최근 오 년간 공인중개사법에 네 번 출제됐습니다. 거의 해마다 나오고 있죠. 민사특별법에도 반드시 출제될 것입니다. 옳은 것입니다. 기역, 부동산의 위치와 면적을 특정하여 이 인 이상이 구분 소유하기로 하는 약정을 하고 그 구분 소유자 공유로 등기하는 경우 그 등기는 실명법 위반으로 무효다 했는데 무효 아니고 유효합니다. 이걸 소위 상호명의신탁이라고 하죠. 상호명의신탁, 양도담보, 가등기담보, 신탁법에 의한 신탁등기는 명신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효라고 해서 X입니다. 유효합니다. 당연히 처벌하지도 않겠죠. 명신탁 아니니까요. 니은, 배우자 명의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어, 기역은 틀렸습니다. 무효가 아니고 유효합니다. 위반도 아닙니다. 자, 니은, 배우자 명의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등기한 경우 조세포탈, 강제집행의 면탈 또는 법령상 제한의 회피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등기는 유효하다. 그렇습니다. 배우자, 종중, 종교단체 명의신탁, 특례가 있습니다. 원래는 무효인데 조세포탈 목적 등이 없다면 유효하다. 예, 그래서 옳은 내용이 되겠고요. 디귿은 명신탁자가 계약의 당사자가 되는 삼자간 등기 명신탁이 무효인 경우 명신탁자는 매도인을 대위하여 수탁자 명의의 등기 말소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맞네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자간 명신탁, 소위 등기 명신탁이죠. 등기 명신탁은 명신탁의 약정 무효고 그로 인한 물권 변동도 무효입니다. 무효이기 때문에 매도인이 무효인 등기 말소 청구해야 되는데 안 하면 신탁자가 매도인을 대위해서 무효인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을 하면 매각 부동산 외의 모든 저당권은 매각으로 소멸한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틀린 것인데 틀린 걸 고르는데요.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압류, 가압류는 순위와 상관없이 무조건 말소됩니다. 맞습니다. 이 번 전세권 등기된 임차권은 전세권 및 등기된 임차권은 저당권, 압류채권, 가압류채권에 대항할 수 없는 경우에는 매각으로 소멸한다. 네, 그렇습니다. 최선순위 전세권이나 최선순위 임차권은 인수됩니다. 말소 기준권리보다 후순위면 매각으로 소멸합니다. 맞습니다. 삼 번 유치권자는 유치권이 성립된 목적물을 경매로 매수한 자에 대하여 그 피담보채권의 변제를 청구할 수 있다 했는데 피담보채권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우선 면제권은 없습니다. 다만 대항할 수 있을 뿐입니다. 돈 다 갚을 때까지 유치권을 행사하고 안 나가고 버틸 수만 있을 뿐입니다. 유치권이라는 것은 꽉 잡고 있을 수 있는 권리가 유치권이죠. 시계 수리방 주인이 시계 수리비 안 주면 시계 안 내주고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권리, 세탁소 주인이 세탁비 안 주면 세탁물 안 내주고 가질 수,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권리, 집 수리했는데 수리비 안 주면 수리비 다 줄 때까지 집을 꽉 잡고 안 놔줄 수 있는 권리가 유치권입니다. 우선 면제를 청구할 수는 없고요. 피담보채권 변제를 청구할 수는 없고 다만 대항할 수 있을 뿐입니다. 삼 번이 틀렸고요. 사 번 최선순위 전세권은 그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하면 소멸됩니다. 그러나 최선순위 임차권은 배당 요구해도 소멸 안 됩니다. 전액을 다 배당받을 때까지는 인수됩니다. 오 번 매수인은 매각대금을 다 낸 때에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민법 백팔십육 조는 물권 변동 효력은 등기해야 되는데요. 어, 이거는 등기 없이도 매각대금을 다 내면 민법 백팔십칠 조에 의해서 물권 변동 효력이 생깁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기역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증금을 초과하는 임대차의 경우에도 권리금에 관한 규정은 적용된다. 그렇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초과, 초과하는 금액이라고 하면 서울에서 구억이죠. 과밀억제권역 육억 구천, 광역시 오억 사천, 기타 지역 삼억 칠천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권리금 회수기회는 보장됩니다.
임시 표준 대개 권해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모든 상가에 대해서 적용되는 것. 임시 특례 규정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육 개월간 연체한 차임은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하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 이런 거는 서울에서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표준계약서 사용 권장하는 것, 대항력, 계약갱신요구권, 그 다음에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했을 때 해지할 수 있는 것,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 이런 것들은 서울에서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니은에 임차인이 이 개의 차임액을 연체한 경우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상가니까 이 기가 아니고 삼 기입니다. 삼 기. 삼 기의 차임액에 이르도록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주택은 이 기의 차임액이죠. 자, 그 다음에 디귿, 임대인의 동의를 받고 전대차 계약을 체결한 전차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기간 이내에 임차인을 대위하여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전차인은 권리금 회수기에는 보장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에 삼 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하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은 민법시험에도 반드시 출제되죠. 일 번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에 적용되며 그 임차주택의 일부가 주거 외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도 적용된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임차인의 계약갱신요건 행사를 통해서 갱신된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이 년입니다. 주택은 이 년입니다. 상가의 경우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삼 년 체결했다가 계약갱신 요구하면 삼 년 연장됩니다. 다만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할 수는 없죠. 상가의 경우는. 주택은 일 회에 한하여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삼 번 임차인은 임차주택에 대한 경매 신청의 등기 전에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은 경우에도 보증금 중 일정 금액에 대해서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 면제받을 수 있다. 즉 최우선 면제받을 수 있다 이 말인데요. 틀렸죠. 최우선 면제받으려면은 대항력을 갖춰야 됩니다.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은 경우에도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삼 번이 정답입니다. 최우선 면제받으려면 대항력을 갖춰야 됩니다. 여기 최라는 말은 없지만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이 말이 최우선 면제죠. 최우선 면제만 받으려면 대항력을 갖추면 되고 후순위보다 전액을 우선 면제 받으려면 대항력에다가 확정일자도 받아야 됩니다. 삼 번이 틀렸고요. 사 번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춘 경우 임차주택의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봅니다.
오 번 임차권 등기 명령의 집행에 따른 임차권 등기를 마친 임차인은 이후 대항요건을 상실하더라도 이미 취득한 대항력 또는 우선변제권은 상실하지 않습니다. 등기를 하게 되면 설정 등기, 명령에 의한 등기가 있는데 모든 등기는 다 하게 되면 똑같습니다. 효력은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다만 설정 등기는 당사자 합의가 있어야 되고 명령에 의한 등기는 임대차 기간이 끝나도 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에만 명령에 의한 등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